용용아, 이거 뭔지 알아?
그거는 저를 묶을 때 쓰는 줄 아닙니까? <laughs> 용용이 줄.
용용이도 한번 만져볼래?
네, 저는 입으로.
응. <laughs> 먹지 말고.
수타가 잘 됐네요. 면이 잘 뽑혔습니다.
긴 줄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짧은 줄 하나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 길이 줄도 하나 있어요. 지금부터 용용이는 여기 하나, 둘, 세 개 줄 길이 잘 집중해서 봐주세요. 중간 길이 줄, 짧은 줄이에요. 후 불어주면 슈.
어? 뭐야?
<laughs> 한 줄, 두 줄, 그리고 세 줄까지 길이가 똑같아졌어요.
오! 우와!
한번 확인해 볼래요, 용용이?
우와!
<laughs>
아, 여전히 맛있습니다.
두 줄 있어요. 후 한번 불어볼래요?
호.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 줄이 한 줄이 돼요.
우와!
우와, 다시 한번 더 쭉 잘라서 잘라주면 끝이 잘립니다.
<laughs> 이야!
우와, 뭐야 이거.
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 동그라미가 만들어졌어요.
오!
이거 뭐야?
오!
자, 이번엔 용용이 가위 없지? 가위 하나, 둘, 셋. 잘라주면 다시 잘라져요. 자, 이번엔 정전기, 정전기 해서 다시 붙여주면 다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주머니에 넣었던 거 가져가서 하나, 둘, 셋 붙여주면 다시 이렇게 한 줄이 만들어집니다.
우와! 뭐야?
<laughs> 다시 한번 더 쭉 잘라주면 다시 길이가 같아지고요.
우와!
길이가 같은 세 개의 줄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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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정리해주고, 용용이 마지막으로 후 불어주면 슉.
우와! 후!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마술.
우와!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네,
그거 어떻게 다 기억해요? 짧아졌다 길어졌다 짧아졌다 그거 다 기억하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기억하지.
우와! 생각보다 똑똑하시네요.
선생님 <laughs> 생각보다 선생님 마술을 21년이나 했어.
으아! 그러면 약간 자전거 타는 것처럼 그냥 몸이 기억하겠네요.
그렇지.
우와, 대박.
그거야. 선생님 21년 동안 매일마다 마술 연습했기 때문에 이거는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마술이야.
우와.
용용이 지금 몇 살이야?
백살요.
100. 안녕하십니까. <laughs>
수상한 마술사님 부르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선생님 부르려면 인터넷에다가 권혁민 마술사 치면 선생님 볼 수 있을 거야.
네. 네. 전화번호 있어요, 거기에?
전화번호 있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잘 들으셨죠? 권영민 마술사 부르고 싶으면 거기 권영민 치시면 됩니다.
아이, 고마워, 용용아. <laughs>